공복유산소 19일차입니다. 이제 19일 정도 달리니까 달리는 게 어느 정도 익숙해졌습니다. 이제 그렇게 힘들지도 않고 오전에 달리는 거 있어서 거부감도 들지 않습니다. 대신 매일 조금씩이라도 달리다 보니까 아침에 매일 얼굴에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선크림을 바르다 보니 눈 안에 계속 들어와서 눈 안에 충혈이 생겼습니다. 제가 땀을 덜 흘린다면 괜찮겠는데 땀에 많이 흘리니까 땀을 타고 선크림이 눈에 들어가서 그렇다고 합니다. 20분째입니다. 19일차 공복유산소 마무리하겠습니다. 그저께 경사진 땅이 있는 바닷가에서 달렸더니 아직도 무릎이랑 발목이 뻐근해서 요거를 주의하면서 이렇게 천천히 달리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달려서 속도가 조금 떨어졌고 대신 비가 오는 날이다 보니 몸이 무겁고 전체적으로 몸이 찌뿌둥해서 오늘은 조금 더 달리기 전에 근육을 풀어줬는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뻐근합니다.